가장 영적으로 유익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가라지의 활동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은 가라지는 불법을 행하는 자다, 또는 거짓 선지자, 배도자, 배교자, 적그리스도 또는 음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가라지들은 성령을 해방하는 죄를 범하고 다시 회개할 수 없도록 타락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지요. 또한 가라지들은 히브리서 육 장 일 절 육 절에 있는 말씀, 일 절에서 육 절에 있는 말씀대로 한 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타락한 사람이다. 그래서 악령들에게 사로잡혔기 때문에 걔는 결코 회개할 수 없다 하는 사실도 우리가 알게 되고요. 또한 이 가라지들은 악령의 지배를 받으면서 활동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의 영에 사로잡힌 거예요. 그래서 악령들이 나타나는 초능력, 악령의 지시, 이단 종파를 만들고 이단 사상을 진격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훼방하고 성경을 대적해서 수많은 성도를 미혹하는 자들이다 이 말이죠. 오늘 이제 이단의 정체를 폭로하는 그런 사역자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이단들을 폭로시키고 대단히 유익함이죠. 그런데 이단 교주들에 대해서 연구하고 폭로한 내용들을 보면은 그 이단들의 행실, 어떤 사상, 특별한 부정행위 이런 것만 비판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그 이단 교주들의 피상적인 문제만 관심을 갖고 있는데 그건 근본적인 해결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이단 교주들이 잘 성장하다가 성욕 때문에 타락했다고 하는 그 타락의 원인을 알지 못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거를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이단을 바로 우리가 대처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단들의 사상이나 교리도 잘못된 것이 아닌 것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이 끝이 난다는 거잖아요. 끝니자의 끝니, 끝이 난다는 거예요. 잘 나가다 끝이 난다는 겁니다. 그것이 전부 마귀의 정욕과 죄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정욕을 만족시키는 그런 것을 보금자리로 삼아서 악령이 역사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어, 칠 년 대환의 때가 되면은 이 칠 년 대환 때가 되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예수님께서 이제 여기에 그리스도가 있다, 저기에 그리스도가 있다, 수많은 이단들이, 각종 이단들이 다 나올 겁니다. 얼마나 많은 이단들이 난무하겠어요? 칠 년 대환 때. 수없이 많은 이단들이 나타나는데 그건 왜 그러냐면 이 다섯째 나팔이 부러지면 여러분이 이제 요한계시록을 배우면 알겠습니다만 지금까지 무저갱에 있는 악령들이 다 올라옵니다. 하나님 무저갱을 여셔요. 악령들이 다 올라오는 거예요. 그럼 지금까지 죽은 악령들, 이단들도 다 올라오는 거죠. 그런 악령들이 온 세상에 난무하기 때문에 수없이 많은 그런 악령들이 난무하고 거짓교회들이 난무하는 그런 때를 만난다는 겁니다. 칠 년 동안.
여러분이 영계로 배우셨죠? 천국이 이, 삼 층 있고 지옥이 이, 삼 층 있죠. 그 이단교들이 전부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삼 층 지옥에 들어가 있죠. 그 삼 층 지옥에 악령들이 다 올라와서 잘못된 교리와 사상을 가지고 주장할 때 그걸 이길 수 있는 건 뭐냐면 삼 층짜리 지혜가 아니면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이 팽팽한 세력으로 서로 맞싸울 수 있는 이런 진리와 말씀이 아니면 그런 빛이 아니면 그 어둠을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칠 년 대환란이 때가 매우 임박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열고 이 요한계시록, 저희의 핵심적인 요한계시록은 어느 학설이 아니에요. 학설이 아니에요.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주는 하나님의 시대에 감췄던 말씀, 이 보강된 말씀을 하나님을 위해 열어주신 겁니다. 그럼 여러분 칠 년 대환란 때가 매우 가깝고 이 대환란을 알고 바로 대처하기 위해서 하나님 시대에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죠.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이 삼층천의 지혜와 이 요한계시록을 해석하기 위해서 이런 이단교주가 되는 그런 원리를 알고 그 이단들의 그 비밀을 바로 알아야 돼요. 거기에 문제는 바로 정욕이었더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얼마나 한국의 풍조가 애정과 욕망이 만족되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런 어, 여러 가지 이제 비유들을 특별히 가라지 비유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알게 된 것이죠. 자, 요한계시록에는 우리가 이 십사만 사천을 알아야만 이제 계시록을 잘 해석할 수가 있고 육육육을 잘 알아야만 계시록을 잘 해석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 이제 우리가 가라지 비유를 좀 정리해 보면서 이 육육육이 뭐냐, 십사만 사천이 뭔가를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 십사만 사천 명은 우리가 이 겨자씨 비유에서 배운 것처럼 이 겨자씨에서 싹이 나갖고 신앙이 출애굽이 되고 그러면서 장성한 겨자나무, 이긴 자가 될 때까지 잘 성장한 그런 분들이라는 거죠. 누룩 비유에서는 가루 서말 이 마음속에 생활 인격에 이 누룩 하나님 말씀이 떨어져갖고 생활 인격이 자꾸만 부풀어갖고 완전히 부풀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환경에 갔더라도 완전히 부풀었기 때문에 죄에서 해방이 됐기 때문에 귀한 일꾼으로 아무데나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이 누룩이 다 거기 들어가서 부풀던 이 가루 서말을 가지고 여인이 빵을 만들든 도넛을 만들든 찐빵을 만들든 호떡을 만들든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것처럼 완전히 생활 인격이 부풀었기 때문에 어느 곳에 가든지 바로 하나님이 쓸 수 있는 그런 일꾼들이 되어 있다는 거죠. 이런 분들이 바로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거죠. 그리고 진주가 뭔가 그 생명의 일시 대조함이라는 그 생명의 역사를 발견하고 가진 소유 다 그걸 팔아갖고 이건 완전히 샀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렇게 된 분들이 오늘 십사만 사천 명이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천국 건설의 기둥과 같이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핵심이라고 하는 이 귀한 말씀은 마지막 때 이 시대에 한 분의 장성한 겨자나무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나신 그런 말씀인 겁니다. 아모스 삼 장에 하나님께서 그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알려주시지 않고는 행하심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마지막 때가 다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런 비밀들을 이 시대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열어주신 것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거죠. 그럼 반면에 육육육이 뭐냐 이 말이죠. 육육육이 뭐냐. 자, 이 육육육을 오늘 많은 사람들이 이게 뭐 네로 황제 이름이다, 그 알파벳 숫자를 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따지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숫자를 가지고 네로다, 마귀의 삼위일체다, 또는 바코드다, 적그리스도의 암호다, 컴퓨터의 바코드다, 뭐 비행치다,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어요. 그런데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팔 절 말씀 우리가 이제 보면 알 수가 있죠. 그 교재에 나와 있죠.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육백육십육이니라 그랬어요. 이 육백육십육은 곧 짐승이고 곧 사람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짐승의 수다 그러잖아요. 짐승의 수. 그리고 곧 사람의 수다 그랬어요. 사람의 수. 이 사람의 사람인데 짐승과 같은 인격을 가졌다는 거지. 그래서 여러 가지 일곱 마리, 열 마리, 두 마리 수많은 적들이 다 짐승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거든요. 이게 짐승과 같은 사람이에요. 이게 사람의 수다. 그래서 이 육육육은 바로 땅의 음녀라고 해요. 땅의 음녀. 땅의 음녀. 그래서 이 십사만 사천 명은 어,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면서 성령 강림으로 교회가 나타나서 교회 시대가 끝날 때까지, 예수님 공중강림할 때까지 교회 시대 동안에 만들어지는 일꾼들이에요. 십사만 사천 명은 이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그래서 오늘날 예, 쫙 유럽을 통해서 이 한국 동양으로 와서 다시 중국으로 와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잖아요, 복음이. 그리고 이 모든 이방인의 충만을 채우기 위해서 작은 예수 그리스도, 가장 밑된 그분들을 시대마다 지역마다 이렇게 도웠다는 거죠. 그분들이 십사만 사천 명입니다. 그리고 육육육은 칠 년 대환란 때에 일곱 머리 열뿔 짐승이라고 하는 인류 역사의 마지막 적그리스도, 가장 강력한 적그리스도, 루시퍼가 직접 내주하는 그런 적그리스도, 그가 나타났을 때 온 세계에 파송할 적그리스도의 부하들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 육육육이 바로 적그리스도의 사역자들인 겁니다. 그럼 그 육육육은 전부 어떤 사람들이냐? 예수님 오실 때 그때 다 그들도 신앙생활하면서 나름대로 잘 성장하다가 전부 타락의 길을 가고 있던 사람이에요. 종교적인 삶을 살았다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많은 분들이 예수님 오시면 다 그대로 착각하고 있잖아요. 근데 정작 예수님이 휴거될 분들은 그런 분들이 아니에요. 이근년이 된 십사만 사천 명은 휴거되는 거예요. 그럼 그때 그들이 대환란에 들어가서 가짜 메시아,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이분이 메시아다 하면서 따라가서 다 표를 받게 되면서 이제 악령이 내주하리라는 적그리스도의 사역자들이다 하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게 바로 타락의 원리고 육육은 그에서 놓아지는 겁니다. 십사만 사천 명은 교회 시대의 대표적인 일꾼들이고 육육육은 칠 년 대환란 때 적그리스도의 대표적인 사역자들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그물 비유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 절까지 교재를 한번 보시죠. 함께 하는 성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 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음이 있으리라 하셨습니다. 자, 이 그물 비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하실 천국 건설 사업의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그래서 더욱 종말론적으로 되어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이 그물 비유에 그럼 이제 이 바다가 뭔가, 이 바다는 우리가 사는 이 죄악 세상입니다. 이 세상을 바다, 바다다. 그리고 이 바다에는 많은 물고기들이 살고 있죠. 그래서 이 바다에, 이 세상 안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 사람 많은 어부가 될 것이다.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 세상이라고 하는 바다에서 이 사람 물고기, 사람 양을 어부가 될 것이다. 그런 거. 그래서 이 물고기가 많은 바다에 그물을 친다 그랬어요. 그물. 그물은 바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교회가 바로 그물이에요. 그래서 성도들을 모으는 거죠. 그래서 바다에 그물을 친다. 이 말은 성령 강림 때부터 교회가 세워져서 복음이 시작돼갖고 그때부터 이제 복음의 사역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부활하신 때라고 성령 강림을 통해서 그때 교회가 생겨졌죠. 그 교회가 생겨질 때 바로 바다에 그물이 쳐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물을 치고서 그 그물을 통해서 물고기를 점점점 모아서 물고기를 집어넣는 거죠. 그게 바로 교회를 통해서 천국 백성을 채우게 되는 것이다. 그 말이죠. 지금 이 우리가 이 교회라고 하는 그물 안에 다 들어와서 이제 점점 그물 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렇게 그물변은 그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제 이 물가로 끌어낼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 물가로 끌어낼 때가 언제냐면 예수님께서 공중 강림하시고 칠 년 대환란 때가 되는 그런 때입니다. 이 교회 시대가 끝난 때죠. 그 이 그물 속에 많은 물고기를 이렇게 점점 집어넣어서 이제는 예수님이 재림하셔갖고 추수하게 되면 칠 년 대환 때 그때 물가로 끌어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그렇게 그 한국교회 조사를 해보니까 이 캐톨릭 교회는 점점점 늘어난다고 해요. 근데 이 개신교는 자꾸 숫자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런가? 이 캐톨릭은 뭔가 좀 의식이 있고 그럴 텐데 개신교는 자꾸 싸움만 하고 갈라지고 그러니까 이 개신교보다 카톨릭으로 가자 이런 얘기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종교개혁을 통해서 이 개신교가 생기고 개신교가 나름대로 갈라지긴 하지만은 이런 하나님의 그물비유 같은 섭리를 보면 어떻게든지 더 많은 영혼들을 그물 속에 집어넣으려고 하는 섭리 속에서 교단들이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일단 그물 속에 들어와야 되지 않겠어요? 많은 일꾼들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여러 가지, 이 개신교 여러 가지 뭐 감리교도 있고 칼빈을 통해서 장로교도 있고 이런 교단들이 때에 따라 생기지만 그분들도 다 이긴 자가 된 분들이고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쓰임받는 귀한 일꾼들이잖아요. 그분들을 중심으로 공중의 새들을 모아갔잖아요, 지금. 웨슬리를 중심으로 감리교를 중심으로 또 이제 칼빈을 중심으로 장로교를 만들고 그게 하나님이 많은 영혼들을 그물 속에 집어넣는 하나의 섭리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칠 년 대환란이라고 하는 이 그물 속에 든 고기를 물가로 끌어내서 그 다음에는 좋은 물고기와 못된 물고기를 갈라내신다. 그 말이죠. 이게 바로 영혼을 추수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추수하게 되는 거죠. 그 좋은 물고기는 뭘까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된 성도입니다. 그 못된 물고기는 뭘까요? 교회 안에 들어왔던 사람들 중에서 타락하여 지옥에 들어갈 사람들이다. 이게 일단 교회라고 하는 그물 속에 다 들어왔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게 아니고 좋은 물고기와 못된 물고기를 갈라낸다. 그럼 좋은 물고기는 뭘까요? 좋은 물고기. 가장 좋은 물고기는 예수님이 공중 강림하실 때 처음 익은 열매에서 휴거되는 십사만 사천 명이 가장 좋은 물고기가 됩니다. 예수님 왜 공중 강림하시는가? 바로 예수님은 추수하러 오신 거예요. 추수하러. 추수하러. 제가 설명할 때마다 저희 누님 이야기를 해서 좀 죄송하긴 한데, 저희 누님이 저하고 나이 차이도 많고 제가 미국 가 있는 동안에 한국에서 이제 예수 안 믿다가 오랫동안 제가 평생 기도를 했어요. 근데 오남매가 차례차례 교회를 다니기 시작해갖고 나이 들어서 누님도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근데 제가 이천사 년에 미국에서 돌아왔는데 목사 동생이 돌아오니까 이제 질문을 하는 겁니다. 저희 누님. 내가 교회를 갔더니 목사님이 누가 오신다는데 누가 오시냐 그래요. 근데 그 교회가 아마 종말을 얘기하는 목사님 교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 누님 예수님이 오시지 누가 오시냐고. 그러니까 저희 누님 말 뭐라고 그러시냐면 예수님이 어디 갔니? 그렇습니다. 이 교회 가서 맨날 졸다가만 오십니까?